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닥터펠프스 유동규 원장입니다. 어떤 젊은 여성분께서 제 진료실로 이제 들어오시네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오셨나요? 라고 물어보니까 어, 선생님, 제가 모낭염으로 여러 병원 가서 오랫동안 치료를 받았는데 이게 잘 낫지는 않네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이제 저한테 물어보시네요. 그럼 그동안 어떤 약을 드셨나요? 라고 물어보니까 그동안 선생님들께서 뭐 독시사이클린 또는 뭐 미노사이클린 같은 약을 항생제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런 약을 꾸준히 먹었는데 별 변화가 없어요. 라고 이제 저한테 말씀하시네요. 그러면 이제 병변을 한번 봐야 되겠죠. 사진 한번 보실까요? 이제 병변을 보니까 빨간색의 모낭염 맞네요. 자, 결론부터 말하면 이렇게 생긴 모낭염을 진균성 모낭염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진균성 모낭염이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치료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환자분의 병변을 보고 어떻게 진균성 모낭염으로 진단했을까요? 크게 네 가지 정도가 저한테 힌트를 줬는데요. 첫 번째는 환자분께서 장기간 항생제를 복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호전이 없었다는 게 한 가지고요. 자, 두 번째는 제가 병변을 봤죠. 다시 한번 보시면 병변이 정말 균일하게 전부 일정하게 빨간색의 모낭염이 특징이고, 자세히 보시면 그 빨간색 모낭염 하나하나 가운데 약간의 노란색의 농포가 있는 것이 이제 두 번째 특징이고요. 어, 세 번째는 병변이 나타난 부위가 팔다리 이런 부위가 아니라 우리 몸에서 좀 기름이 많은 부위, 가슴이랑 등 쪽에 있었다는 게 세 번째 힌트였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보통 모낭염이 있으면 환자분들이 해당 부위를 좀 누르면 좀 아파하시거나 이제 이런 특징이 있는데, 어, 이 경우에 있어서는 환자분이 약간 가려움증을 호소하셨어요. 그래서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저는 진균성 모낭염으로 진단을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뭐 진균성 모낭염, 어, 왠지 좀 뭐 잘 낫지도 않고 무서워 보이는 것 같은데 괜히 몸에 내가 뭘 잘못해서 독한 무슨 곰팡이균이 들어온 것 같이 오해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발생한 원인균은 말라세지아 퍼퍼라고 하는, 어, 상재균이에요. 우리 몸에 가지고 있는 곰팡이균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도 가지고 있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 우리 누구나 모두나 다 가지고 있는 균이기 때문에 너무 무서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몸에 평생 같이 살고 있는 상재균 중에 하나인 말라세지아 곰팡이균이 왜 갑자기 문제를 일으켰을까요? 이 말은 거꾸로 말하면, 어, 진균성 모낭염이 생기는 이제 원인과 관계가 되는데요. 하나씩 살펴보시죠. 첫 번째는 피지 분비가 많아지면 얘네들이 활성화가 돼요. 어, 이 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이 피지를 먹고 사는 균들이기 때문에 날씨가 좀 습하게 되면 몸에서 기름이 좀 많이 분비가 되고요. 나이가 많으신 분보다는 비교적 젊은 연령층에 기름 분비가 좀 많이 되고, 우리 몸에서 가슴이라든지 등 두피처럼 특정 부위에 기름이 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죠. 두피 쪽에도 기름이 많이 분비가 되면 이런 말라세지아 균들이 활성화가 돼서 지루두피염을 일으킨다고 그랬잖아요. 비슷하게 우리 가슴이랑 등에도 분비가 많아지고 이런 상황이 되면 진균성 이제 모낭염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 몸의 면역력이 떨어졌을 경우에요. 우리 몸에 상재균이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가 어떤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내가 뭐 장기 이식을 받았다든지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면역 억제제를 장기간 복용하고 있다든지 또 다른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이런 능력이 좀 떨어지게 되면 이런 상재균들이 활성화가 되죠. 이런 경우에도 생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미 얘기했었는데 이런 경구 항생제를 아주 장기간 복용하게 되면 우리 몸에 상재균은 곰팡이균도 있고 박테리아균도 여러 가지 균들이 있어요. 근데 장기간 항생제를 썼을 경우에 우리 몸에 같이 살고 있는 상재균 중에서 박테리아균들은 적어지겠죠. 그러면 살아있는 나머지 곰팡이균들은 좀 득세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우리 몸의 상재균의 어떤 균형 체제가 좀 무너졌을 때 말라세지아가 어, 득세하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는 말라세지아, 즉 곰팡이균이 좀 활성화될 수 있는 환경, 당연히 날씨가 좀 더운 날이고 습할 경우에, 그리고 꽉 낀 옷을 입었을 때, 이랬을 경우에 곰팡이균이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도 진균성 모낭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이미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거기서 유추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 몸이 너무 습한 상태라면 좀 습하지 않도록 유지해주고 피지 분비가 많은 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렇지만 매일매일 샤워를 통해서 피지를 잘 제거해주면 이런 곰팡이균이 먹이가 없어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되고요. 다만 이런 생활 습관 교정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해야 되지만 이것으로는 사실 효과가 사실 적은 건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가 곰팡이균을 줄일 수 있는 항진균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국소 항진균제, 무좀약이죠. 이런 것들을 이제 도포하면 되는데요. 실제로 임상에서 사용을 해보면 사실 국소 도포제로는 조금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도포제를 쓰긴 쓰는데 실질적으로 병원에 내원하시면 어, 입으로 먹는 경구 항진균제를 처방을 하게 됩니다. 효과는 괜찮은 것 같아요. 다만 제가 뭐 이번에 진균성 모낭염을 한번 보면서 유튜브라든지 이렇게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를 한번 찾아봤는데요. 일부 의사 선생님이 아니신 분들께서 이런 경우에는 라미실을 쓰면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약간 잘못된 겁니다. 라미실인 경우에는 말라세지아 심포달리스라고 하는 일부 말라세지아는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대부분의 말라세지아는 효과가 적어요. 그래서 라미실은 분명히 좋은 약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다른 무좀이라든지 그럴 때 쓰는 거고, 최소한 진균성 모낭염인 경우에는 이트라코나졸, 케토코나졸 이쪽 계통의 국소도포제 경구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자, 하지만 이 상재균, 그러니까 평생 우리랑 같이 가는 질환이기 때문에 우리가 약물을 써서 모낭염 자체를 충분히 가라앉힌다 하더라도 나중에 분명히 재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몸을 건조하게 하고 기름기를 잘 제거하는 그런 생활 습관을 가지는 것도 중요하고요. 어, 제가 조금 더 추가로 말씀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항진균제 샴푸를 같이 사용하기를 권해드립니다. 어, 뭐 니조랄 같은 게 대표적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약을 써서 증상이 좋아지더라도 뭐 일주일에 한 번 또는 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우리가 목욕할 때 항진균제 샴푸를 이용해서 목욕을 하면 어느 정도 예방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 만들면서 조금 걱정되는 내용은 가끔씩 저한테도 진료실에서 본인이 이것은 어떤 어떤 병이다, 그러니까 이 약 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는 거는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본인이 어떤 특정 질환이 있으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참고만 하시고 집에 가까운 피부과 전문의 병원에 내원하시면 선생님들께서 환자분들의 상태를 보고 거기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해주실 겁니다. 자, 오늘 내용이 많이 도움이 됐길 바라며 이상 여러분의 피부과 전문의 닥터펠프스 유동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